안녕하세요. 오늘은 솔레이어 코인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간단하지만 중요한 포인트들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솔레이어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앞으로 어떤 가능성을 품고 있는지 궁금하셨다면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현재 솔레이어의 가격은 780원입니다. 하루 변동률 기준으로는 약 2% 상승하며 전일 대비 소폭 오른 수치입니다. 거래량은 약 700만 정도가 거래되었고 거래 대금은 약 54억 원 정도입니다. 이 정도 수준의 거래량은 코인 시장 내에서 꽤 주목할 만한 수치이며 현재 시장 참여자들이 적지 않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차트를 보면 솔레이어는 4월 말부터 5월 초 사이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당시엔 하루에 수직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고 고점 기준으로는 무려 5,000원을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급격한 조정을 받으며 6월을 지나며 지속적인 하락세를 이어갔죠. 이후 7월과 8월 들어서는 완만한 박스권 흐름으로 바뀌었고 현재는 약 750원에서 850원 사이에서 횡보하는 양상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 위치는 심리적 지지선이 강하게 형성되어 있는 구간입니다. 750원 부근은 매수세가 반복적으로 들어왔던 구간이며 이 라인이 무너지면 다시 700원 초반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저항선은 850원 부근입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동반된 돌파가 나와야만 다음 레벨인 1000원 재돌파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 구간은 하방 지지와 상방 저항이 명확히 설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는 단기 트레이더들에게도 중기 포지션 투자자들에게도 중요한 타이밍이죠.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솔레이어는 블록체인 레이어 1 솔루션 중 하나로 확장성과 속도를 동시에 잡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레스트박스와의 협업 소식, 그리고 글로벌 확장 기반 파트너십 체결 등이 일부 커뮤니티에서 회자되며 관심을 끌었고요. 하지만 아직 메이저 거래소 상장이나 대형 투자기관의 직접 참여 같은 굵직한 뉴스는 부재한 상황입니다. 이 부분이 아쉬운 동시에 향후 기대 포인트로 남아있는 거죠. 그 외에도 일부 DeFi 프로젝트와의 연계 소식이 전해지며 TVL 기반 성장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아직 체감할 정도로 수치가 따라오고 있지는 않아 단기적인 호재보다는 중장기 기대 요인에 가깝습니다. 즉 이슈는 있지만 모멘텀으로서의 영향력은 제한적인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전망은 어떨까요? 우선 단기적으로는 750원 지지 여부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기에서 이탈 없이 버틴다면 기술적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지지 실패 시엔 하방 압력이 커질 수 있으므로 유의가 필요합니다. 이 구간에서의 매집세 여부, 즉 거래량 증가와 함께 캔들이 장대양봉으로 바뀌는지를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중기적으로 만약 알트코인 순환매가 본격화된다면 솔레이어 같은 중소형 급등 코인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전에 한번 급등 경험이 있었던 코인들은 재반등 시 큰 폭의 움직임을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솔레이어는 재급등 후보 중 하나로 분류될 수 있는 거죠. 다만 아직까지는 외부 트리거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메이저 파트너십, 상장 이슈, 생태계 확장 관련 뉴스가 나와야만 단순 반등이 아니라 구조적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술적 분석과 거래량 추이를 중심으로 움직임을 확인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솔레이어는 다음 국면 진입을 위한 준비 구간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안정화되고 있고 거래량도 일정 수준 유지 중이며 이전 급등 이력이 있다는 점에서 잠재력은 확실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돌파를 위해선 뉴스 모멘텀과 시장 환경이라는 두 조건이 함께 충족되어야 하죠. 지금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750원 지지를 기준으로 손절 홀딩 전략을 점검하셔야 하고, 신규 진입을 고려하신다면 800원 돌파 시 거래량 체크와 함께 분할 접근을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010-9959-6611, 그리고 옆에 있는 숫자 0, 이게 오늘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의 열쇠입니다. 이 번호와 이 문자 하나만 기억하시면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움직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여기 적혀 있는 그대로 세력 매집 정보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가장 확실하고도 강력한 시그널이 뭔지 아세요? <laughs> 바로 세력 매집입니다. 세력이란 큰 자금과 정보력을 가진 투자 주체들입니다. 이들이 매집에 들어가면 그 종목은 단기간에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문제는 그 매집 시점을 일반 투자자가 알아차리기 어렵다는 거죠. 거래량, 체결 패턴, 호가창 움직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야만 세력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걸 제가 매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첫 번째 라인, 짠 급등 종목 추천, 이건 단순히 오를 것 같은 종목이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와 차트를 분석해서 당일 또는 단기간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골라드립니다. 괜히 수십 개를 던져서 이 중 하나 걸리겠지 하는 식이 아닙니다. 정확도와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정말 가능성 있는 소수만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력 매집 종목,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입니다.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포착하면 그 이후의 흐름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저는 단순히 세력이 들어왔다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왜 들어왔는지, 어느 가격대에서 움직이는지, 매집이 끝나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까지 분석해서 알려드립니다. 이건 단순 추천이 아니라 정보입니다. 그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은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시간 대응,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시장은 예고 없이 변합니다. 세력이 생각보다 빨리 물량을 터뜨릴 수도 있고 반대로 더 오래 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목표가 절반 도달, 일부 익절, 세력 매집 지속 확인, 보유 유지, 물량 정리 조짐, 전량 매도, 이렇게 상황이 바뀌는 즉시 알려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모든 걸 어떻게 받느냐고요? <laughs> 아주 간단합니다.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0만 보내세요. 그럼 그날부터 바로 세력 매집 정보와 급등 종목, 실시간 대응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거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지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왜 무료냐고요? 저는 말로 설득하는 대신 결과로 설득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제일 강력한 신뢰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 만난 지금은 전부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이나 텔레그램 알림이 뜹니다. 세력 매집 감지, 종목명, 매수가 얼마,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여러분은 그대로 매수합니다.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절반 도달. 그 순간 50% 익절이라는 알림이 옵니다.
남은 물량은 세력 움직임을 보며 추가 수익을 노립니다. 이렇게 계획대로 데이터대로 움직이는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정보의 속도전입니다. 특히 세력 매집 정보는 몇 분, 몇 시간 차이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조금만 늦어도 세력의 뒤를 쫓게 되고 그건 곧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뿐 아니라 카카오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을 통해 실시간 알림을 드립니다. 이걸 동시에 받으면 여러분이 시장에서 반발 앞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 종목을 추천해줬는데 내가 들어가자마자 가격이 빠지는 경우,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정보가 늦었거나 세력의 매집 구간이 이미 끝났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걸 방지합니다. 매집 초기부터 포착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 타점을 함께 드립니다. 또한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매매 시그널이 아니라 배우면서 따라 할 수 있는 실전 교육이기도 합니다. 왜 이 가격대에서 매수하는지, 어떤 신호가 매집을 나타내는지, 세력의 움직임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설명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도 매집 종목을 찾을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다시 한번 방법 정리합니다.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0 전송, 그 순간부터 매일 급등 종목, 세력 매집 종목, 실시간 대응 전부 받기 시작합니다. 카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로도 실시간 알림 가능. 여러분, 세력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매집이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물결에 올라타느냐 아니면 지나가고 난 뒤 뒤늦게 뛰어드느냐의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가릅니다. 저는 그 물결에 가장 먼저 올라탈 수 있도록 매일 지켜보고 신호를 보내드리는 사람입니다. 오늘이 바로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세력 매집 종목에 들어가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